안녕하세요. 요기요때 쇼쿠도입니다. 저는 오늘 아이들을 데리고 서점에 나왔어요. 일본 서점에 오시면 재미있는 거 구경 많이 하실 수가 있는데 보시면 이렇게 특히 잡지 부록이 굉장히 재미가 있거든요. 그런 것도 좀 보여드릴 겸 제가 원하는 부록이 있어서 왔습니다. 어디에 있는지 아직 찾지는 못했는데요. 같이 구경하시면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 이런 미니백 이런 게 부록으로도 나와 있어요. 이거는 가격이 얼만가요? 어, 세금 포함해서 천삼백 엔인데 이런 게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만년필이에요. 오리지널 만년필이 들어있는데 구백팔십 엔. 괜찮네요, 이런 것도. 여기 보시면 무민 많이 좋아하시잖아요. 이렇게 양털처럼 복슬복슬한 거, 이제 추워져가지고 가을 겨울 분위기 나는 건데 이런 작은 파우치예요. 가격은 천이백삼십 엔입니다. 천이백구십 엔인데 이렇게 토트백 겸 이렇게 숄더백으로 겸할 수 있는 가방도 있고요. 보시면 이제 보습이 필요한 시기라 그런지 이런 화장품들도 많이 있어요. 이렇게 브랜드를 보시고, 어, 정품을 구매해가지고 써보기에는 좀 무리지만 한번 어떤지 자기 피부에 맞는지 한번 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이 이용하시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파우치 같은 거는 굉장히 많이 있고요. 이런 장지갑이 세트로 있는 것도 있고, 이건 스누피네요. 스누피 파우치. 그리고 이런 것도 어, 가방인데, 어, two-way 가방이네요. 두 가지 방법으로 쓸 수 있는 거. 이거는 천사백팔십 엔입니다. 가격 굉장히 저렴하죠. 그리고 한동안 굉장히 있었던 거, 이게 전자 메모리 이제 썼다 지웠다가 여러 번 할 수 있는 거, 이런 것도 들어있어요. 천사백 엔. 이거는 에이포 사이즈 가방에, 어, 여러 가지 샘플 들어있는 거네요. 화장품 이런 것도 있고요. 제가 찾는 것은 어디 있을까요? 아, 여기 있다. 여러분 굉장히 놀라실 텐데 세금 포함해서 삼백 엔. 이번에 어떤 거냐면요, 이 미피예요. 주방에서 쓸 수 있는 미피. 이게 두 개 세트해서 다 들어있어요. 사은품으로. 그런데 삼백 엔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빨리 <laughs> 물건 있을 때 구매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같은 젝시에서 나오는 건데 보시면 스누피 에코백도 있거든요. 이것도 삼백 엔. 그리고 이것도 스누피인데 이거는 파우치 들어있어요. 저는 오늘 미피를 데려갈 거예요. 어, 햐쿠엔샵에서 이런 거 이제 낱개로 구매하더라도 이백이십 엔이잖아요. 물론 미피도 아니지만, 그런데 이거 세트로 지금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어요. 대박. 이게 삼백 엔인데 뭐가 이렇게 많이 들었는지 <laughs> 엄청 무겁습니다. 이거 오늘 데려갈 거예요. 제가 한국 서점은 최근에 안 가봐서 잘 모르겠는데 일본 서점은 어딜 가나 이렇게 아이들 책 코너에 장난감 같이 이런 것들도 다 같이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 데려올 때마다 한 번씩 불안불안해 하면서 <laughs> 데려오고 있습니다. 그래도 책을 가까이 하는 건 좋은 거니까 이제 아이들을 찾아야 되는데요. 아이들을 찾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첫째는 이런 만화책 시리즈가 있는 곳에 잘 있어요. 보시면 여기 있네요. 뭐 읽고 있어요? 예? 이 <laughs> 무슨 법이지?
법에 대해서 적혀 있는 거 보고 있어요.
잠깐만. 이거 어린이가 보는 거 맞나요? 좀비? 좀비오 코로스노아 범죄가 될까? 아, 좀비 때문에 고른 것 같긴 한데. 요즘은 이제 조금 컸다고 도서관도 잘 안 가려고 하고요. 서점도 잘 안 따라오려고는 하는데 일단 데리고 나오면 이렇게 아이들이 자기 흥미에 맞는 걸 찾아서 이렇게 보는 경우도 있어요. 이 책 재미, 재미있나요? 어, 집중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두 아이가 성향이 달라서 <laughs> 뭐 보고 있었습니까?
그 뭔가 퍼즐 같은 퍼즐 같은 거로 만드는 라큐에.
라큐? 집에 레고가 있는데 이거를 보세요. 이거 다섯 살이 하는 건데, 응? 우습지 않아? 아들? 어?
아니야.
그리고 지금이야 뭐 곤충 같은 거 하겠지만 용돈 모아놓은 거 이제 거의 다 쓰고 없지 않나요?
아니에요.
뭐가 아니에요. 엄마 돈으로는 안 사줍니다.
네.
하나만 사세요 그럼. 용돈 안에서.
음. 음.
사마귀.
사마귀 할 거예요? 이거 얼마예요?
네. 육백육십 엔이에요.
육백육십 엔? 음. 아직 집중을 많이 하는 것 같아서 음, 다른 것들 좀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서점에도 문구점 못지않게 굉장히 귀여운, 귀여운 것들이 많아요. 이런 것도 있어요. 너무 예쁘다. 이런 거는 마스킹 테이프인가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어, 색종이로 이렇게 어, 만들 수 있는 것들 이렇게 설명서가 다 나와 있어요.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다 예쁘죠? 음, 이런 걸로 이제 아이들 흥미 이제 유발시키면서 이제 전부 다 이런 것들이 아이들 동화책에 다 연결이 된 거라 일종의 아이들의 충성도를 높이는 거라고 할 수 있겠죠? <laughs> 이렇게 보시면 몽땅 시리즈도 이렇게 그릇들이 다 나와요. 아이들이 꾸준히 좋아할 수밖에 없도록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아기 때부터 좋아하던 게 커서도 계속 나오니까 더 좋아할 수밖에 없어요. 너무 예쁘네요. 그러면은 도시락 이런 것도 다 나오고. 바꾸겠다는 게 어떤 건가요?
여기에요.
이거는 사마귀 아니잖아.
이, 이게 한 사백사십, 백사십육 피스인데요.
음, 음,
이, 이 파트로 만들 수 있는 게, 이 또 사마귀를 만들 수 있어요.
음,
이 파트도 사마귀를 만들 수 있으니까.
음, 여러 개 만들 수 있다는 거죠?
네.
이것도 용돈에서 해결해야 됩니다.
네.
오늘 하나만 사는 거예요?
알고 있습니다.
알았어. 그럼 그걸로 할 거야?
네.
네. 헐. 마인크래프트 이거 게임 <laughs> 게임을 더 잘하고 싶은. <laughs> 네. 저 엄마는 가보겠습니다. <laughs> 첫째가 게임 관련 <laughs> 서적을 원하는 것 같아서 저희는 빨리 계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망가야겠어요. 오, 내일까지는 포인트 다섯 배예요. 오예. 저희 계산하다가 용지가 다 떨어져서 교체하고 있어요. 시간이 조금 걸리고 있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자, 오늘은 가을이 된 기념으로 마음의 양식을 쌓으러 서점에 나와봤습니다. 일본서점 한번 구경해보세요. 그리고 마음에 드는 어, 사은품 있는 잡지가 있으면 그런 것도 추억 삼아 한번 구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오늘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